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smile teacher 이경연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랑 조금 색다른 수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바로 거꾸로 수업이라는 건데, 거꾸로 수업은 뭐냐면 음, 말 그대로 수업을 거꾸로 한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거꾸로 하느냐? 선생님이랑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자본의 핵심 개념 이론 수업을 할 거고, 실질적으로 선생님과 만나는 수업에서는 문제를 풀어봄으로 통해서 자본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고 집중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겁니다. 다시 말해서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이 자본에 대한 개념 수업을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 안에서 선생님이 지금 하는 이 강의 안에서 자본의 핵심 개념을 확실하게 아시고 어떤 건지 자본에 대한 이론을 함께 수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졸지 마시고요. 눈 크게 뜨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무엇을 공부했냐면 주식회사 자본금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주식을 회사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식을 발행하게 되었고, 또 그 주식을 좀 더 비싸게 반, 파는 할증 발행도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싸게 파는 할인 발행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본이 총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기억이 나나요? 한번 여러분이 선생님께 얘기해 볼까요? 다섯 가지. 어, 뭐, 뭐. 쭈글쭈글쭈글쭈글쭈글. 자, 다섯 가지가 있는데, 아, 우리 이거 다 기억해야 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한번 되뇌어 볼게요. 첫 번째, 자본금이 있었습니다. 자본금. 주식을 조금 더 비싸게 팔았을 때 주식 발행 초과금. 그건 어디에 들어갔었죠? 어, 자본잉여금에 들어갔었어요. 자본잉여금. 주식을 조금 더 싸게 발행한 할인 발행을 할 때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그 계정 과목은 어디에 들어갔었어요? 네, 맞아요. 자본잉여금에 들어갔었습니다. 잉여금. 또 생각나는 게 있나요? 어, 이익잉여금이 먼저 생각나요? 이익잉여금. 또요. 또, 또. 어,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 생각이 잘 안 나죠? 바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자, 한 번 더 다시 외워볼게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어, 선생님이 <laughs> 잘못했네? 여기 자본잉여금이 아니라 자본조정이죠? 자본조정. 수정할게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해당하는 건 자본조정이에요. 처음부터 다시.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그리고 이익, 잉여금이에요. 선생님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데 조금 이해해 주세요. 자, 요 다섯 개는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눈을 감고 한번 더 해볼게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그리고 마지막 이익 잉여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주식회사는 잊어버리고요. 개인회사의 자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인기업에서는 어, 주식회사처럼 그렇게 계정 과목이 많지는 않아요. 계정 과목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자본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하나가 있고, 또 사장님이 음, 회사 돈을 썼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있습니다. 인출금이에요. 돈이 나갔어요. 사람한테서. 누구한테? 사장님한테서. 그렇게 외우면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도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한번 외워볼까요? 개인 기업의 자본에는 계정 과목이 두 개다. 뭐? 자본금 그리고 인출금, 이 두 가지가 있더라. 여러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시고 꼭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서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음, 우리가 T 계정에서 자본을 공부할 때 자본은 대변에 적혔어요. 그래서 여기가 자본이 되겠죠? 그럼 차변에는 어, 맞아요. 자산, 그리고 대변의 나머지는 부채입니다. 자, 근데 요런 T 계정이 기초, 기말 선생님이 두 개를 그릴 거예요. 기초는 보통 기업에서는 일월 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시고요. 기말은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한 결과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기초자산, 기초부채, 기초기말 이렇게 부를 거예요. 기초자산, 기초부채, 기초자본 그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오른쪽 기말도 당연히 기말자산, 기말부채, 기말자본 이렇게 부르면 되겠죠? 자, 그런데 똑같이 자산, 자산, 부채, 부채, 자본, 자본이 있는데 여기에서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기초에는 자산, 부채, 자본이 요만큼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회사의 재산을 이만큼 불렸어요. 그래서 부채도 조금 줄였고 자본도 조금 줄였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자본이 요만큼 있죠. 자본이 요만큼 있는데 기말에 보시면 자본이 이만큼, 즉 요만큼 늘었어요.
잘 보이시나요? 아, 파란색 바탕으로 해서 잘 안 보이는데 어, 선생님이 검은색 펜으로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어, 짠. 요만큼이 늘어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걸 무엇이라 부르기로 했냐면 기초자본이라고 부르기로 했고, 요만큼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르기로 했냐면 기말자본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눈으로 봤을 때 기말자본보다 기초자본이 훨씬 작아요. 그죠? 왜? 이렇게 빗근친 부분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우리 회사 자산을 진짜로 많이 늘렸다면 우리가 그것은 무엇에 해당할까요? 맞아요. 당기순이익이에요. 어, 여러분 너무 똑똑한데? 당기순이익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공식을 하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기말자본은 여기 있는 기말자본은 기말자본은 기초자본에서 당기순이익을 더하면 된다. 다시 한번 여기 전체에 있는 기말자본은 여기에 있는 기초자본 더하기 당기순이익이다. 그럼 즉 다시 말해서 당기순이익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기말자본에서 기초자본을 빼면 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학기 때 솔직히 이거 배웠었어요. 일 학기 때 당기순이익을 기말자산에서 기초자산을 빼는 거랑 또 한 개를 더 배웠어요. 기억이 나나요? 아, 맞습니다. 어떻게 그걸 다 기억을 하고 있죠? 대단한데? 자, 뭐, 무슨 공식이었냐? 어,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예, 옆에서 묻는 학생들도 있는데. 자, 보세요. 기말자본에서 기초자본을 빼는 자산법도 있고, 재산법이라고 해서 순, 음, 어, 수익에서, 총수익이라고 해도 돼요. 수익에서 비용을 뺀 그 나머지 금액을 선생님이랑 같이 당기순이익이라고 일 학기 때 배웠었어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기말자본에서 기초자본을 빼는 방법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수익에서 비용을 빼는 방법 하나, 이렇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생님과 어, 이제 수업을 할 건데요. 어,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만났을 때는 대부분 문제가 기말자본을 구해보세요 입니다. 그래서 기초자본을 알고 당기순이익을 알면 우리는 기말자본을 구할 수가 있는데 당기순이익을 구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 문제를 총 네 문제를 풀 건데 한 번은 이 방법, 한 번은 저 방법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을 점, 자본의 전문가로 <laughs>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론 수업은 끝났고요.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는 어, 삼월부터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계속 조별 수업을 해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조별 수업을 해볼 거예요. 어, 직소 모형이라고 해서 직소 수업을 할 건데 어, 그게 뭔지는 선생님과 수업 시간에 하면서 어, 이거 재밌는데?
하면서 즐겁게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의 스마일 선생님 이경연이었습니다.